전쟁 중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가성비 좋은 총을 만들어낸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평가합니다. 최근 총기 전문 권위자가 케이 투 소총에 대해 평가한 발언인데요. 이백만 구독자를 보유한 이언 맥컬럼은 대우정밀의 케이 투 소총을 리뷰하면서 한국이 보여준 놀라운 제조 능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외국인들 역시 댓글로 케이 투의 성능에 만족한다는 반응을 보이며 케이 투에 대한 무한 신뢰를 보냈습니다. 분명 한국에서 개발되어 사용된 케이 투 소총을 외국인들이 어떻게 알고 있는 것일까요? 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사실 알고 보면 케이 투 소총은 외국에 많이 수출된 소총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소총의 성능 때문에 많은 외국인들이 없어서 못 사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한국 남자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갔다 오는 군대. 그곳에서 좋든 싫든 군 생활을 함께할 애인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애인은 다름 아닌 케이 투 소총입니다. 논산 훈련소나 각 사단 신교대에 들어가면 훈련소 소대장이나 조교들이 항상 총기를 애인 다루듯 하라고 하죠. 특히 개인 정비 시간에 총기 정비는 아무리 완벽히 정비를 하여도 정비 시간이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습니다. 약실에 탄매가 안 나올 때까지 닦고 또 닦고 구리스도 발랐다 닦았다며 같은 일을 반복하기 일쑤고 완벽하게 닦았다고 생각했는데 일찍 사관의 훈장갑에는 꼭 검은 기름때가 묻어나 생활관 총원이 다시 분해해서 검열을 다시 받아야 하는 경우도 허다했죠. 그리고 고질적으로 가스 조절기가 자주 빠져서 병사들의 애간장을 녹이기도 했습니다. 야간 근무를 설 때면 차가운 총신을 만지는 건 만으로도 오싹하게 만드는 케이 투 소총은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애지중지하기도 하고 발로 개머리판을 찾아보며 간지를 피우기도 했습니다. 전역 후 예비군 훈련에서 케이 투 소총을 다시 마주하게 되면 군 생활에서의 추억을 떠올리며 오백 원 크기원 안에 탄착군이 형성되는 것을 보고 아직 죽지 않았음을 실감하기도 하는데요. 또한 어느 외국 커뮤니티에서는 한국 예비군이 엄청난 속도로 케이 투 소총을 분해 결합하는 영상을 보고 밀리터리 매니아들뿐만 아니라 총기 전문가들도 감탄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는 한국만이 아니라 외국에서도 케이 투 돌격 소총은 상당히 유명합니다. 조금 다른 것이 있다면 수출용 케이 투 소총은 전통적인 가름자, 가름쇠가 아닌 도트 사이트를 장착할 수 있는 레일이 달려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구식이라 사용하지 않는 가늠자, 가늠쇠, 즉 아이언 사이트 방식을 우리나라 특전사나 특수부대를 제외한 현역과 예비역들은 아직도 사용하고 있으며 그럼에도 정확한 사격 실력을 보여 외국 밀리터리 매니아들을 놀라게 합니다. 때문에 외국 밀리터리 매니아와 총기 매니아들은 케이 투 소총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 투 소총은 에이케이와 에이알이라는 돌격 소총의 양대 산맥에서 가장 좋은 점만을 따온 제품이기에 외국에서도 케이 투의 가치를 알아본 이들이 많은데요. 수출 역시 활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케이 투의 다른 이름은 에이알백인데요.
민수용 총기 시장에 판매될 때는 에이알 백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케이 투와 동일하지만 약간 다르게 단발 사격만 가능한 제원으로 수출되었습니다. 민수용이기에 성능을 재현한 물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체는 케이 투 소총이기에 기본 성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미국에서는 에이알 백 소총이 코요테 사냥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미국은 도심 몇몇 지역을 제외하곤 대부분 야생 삼림들이 많기에 야생동물들이 정말로 많은데요. 곰을 비롯해 여우, 코요테, 늑대 등 사람의 생명을 위협할 만한 동물들이 많습니다. 외곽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자신의 몸을 보호하는 용도와 자기 주거구역을 침입하는 야생동물을 사냥하기 위해 호신용 소총 하나 정도는 구비하는데요. 특히 에이알 백 소총이 호신용 소총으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총기가 많은 미국에서 코요테를 잡기 위해 다양한 총을 사용해봤지만 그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제품으로 꼽힌 게 바로 에이알 백 제품인데요. 외관이나 첫인상 자체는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지만 한번 쏴보면 그 매력을 잊을 수 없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지자 케이 투 소총은 미국 내에서 인기를 끌게 되는데요. 안타깝지만 케이 투 소총을 생산하는 에스앤피 모티브에서 미국 수출용 소총 제작에 큰 의욕을 보이지 않아 물량 자체가 희소하다고 합니다. 새 제품이 나오지 않기에 중고 총기 거래 사이트에서 케이 투 소총 제품들을 구입할 수 있는데요. 나오는 족족 구매한다고 할 정도로 인기가 좋습니다. 미국 말고도 해외 다른 국가에서 케이 투 소총은 인기가 높습니다. 필리핀의 경우 케이 투 소총의 개량형 제품인 케이 투 씨 원 소총을 경찰의 제식 초기로 채택해 수입했는데요. 총 천육백칠십칠 장을 이천십팔 년도에 수입했다고 합니다. 다만 필리핀 경찰의 요구에 맞춰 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가늠쇠 앞부분의 총열이 약간 짧고 탄창 삽입구 측에 필리핀 경찰 문양이 각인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또한 긴 총열 덮개를 사용한 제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페루 해병대의 제식 행렬에 케이 투가 사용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피지에서도 피지 해군이 케이 투 소총을 채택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지역 국가에서도 케이 투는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나이지리아의 경우 천구백팔십삼 년에 해외 최초로 케이 투 소총을 도입할 정도로 한국 돌격 소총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네갈에서도 이천삼 년 케이 투를 도입했고 케이 원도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으며 말라위에서도 여러 제품들을 구매했습니다. 이외에도 파푸아뉴기니, 에콰도르, 레바논 등 다양한 국가에서 케이 투를 구입해 각국 특수부대 및 육군에서 무기로 채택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라크에서도 구입해 사용되었습니다. 이라크에서 수입한 우리나라 케이 투 씨는 실전에서 성능이 검증됩니다.
다만 실전 검증이 엉뚱한 곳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 엉뚱한 곳은 중동의 테러리스트인 아이에스입니다. 아이에스가 중동할 시기 테러리스트들이 한국산 케이투를 사용하는 모습이 보도되어 화제였는데요. 이라크 북부 살라우딘 주에 위치한 아이에스 지부가 전투 장면을 홍보하기 위해 찍은 영상 속에서 아이에스 대원이 케이투씨 모델을 사용했던 증거가 남아있었습니다. 이라크에 수출된 물건을 아이에스가 노력해 사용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아이에스가 공개한 홍보 영상에서 케이투씨를 사용한 테러리스트가 케이투씨는 명중률과 기동성이 높아 시가전에 적합하다고 품질 보증까지 해줬습니다. 이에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의 케이투씨가 미국의 엠십육 소총과 러시아의 에이케이 소총을 결합하여 만든 총기로 총열이 짧아서 시가전이라든가 건물 내 소탕 등 다양한 임무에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에스 내부에서 인기가 높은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인지 중동 테러리스트 사이에서는 케이투씨 소총을 이라크 암시장에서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라크와 시리아 정보를 제공하는 그린 레몬이란 트위터 계정은 한국산 케이투씨 소총이 암시장에 매물로 나왔다며 사진을 공개했는데 탄창과 손잡이 등 포장이 뜯기지 않은 새 제품으로 추정됩니다. 이마저도 매물이 나오면 쪽쪽 팔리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당시 케이투씨는 수출용으로 개발돼 우리 군에도 일부 특수부대를 제외하고는 보급되지 않은 최신형 소총이었으며 우리 현역병들은 그보다 못한 버전의 케이투를 사용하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좋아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해외 각국은 물론 테러리스트들까지 탐내할 정도로 케이투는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더군다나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면서 쉽게 배울 수 있는 건 역시 장점 중 하나입니다. 또한 케이투가 자랑하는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범용성인데요. 어떤 지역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개 총기의 경우 정밀 부품들을 사용해 사용 지역이 험준할 경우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혹한 지역이나 극서 지역에서 총기를 사용할 경우 모래먼지나 추위로 인한 부품 고장으로 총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케이투는 이 모든 제약 조건을 상정하고 만들었기에 세계 어디에서나 활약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범용성이 가능한 것인데요. 여름에는 지나칠 정도로 덥고 겨울에는 시릴 정도로 추운 추위가 번갈아 오는 한국에서 총기 역시 험난한 테스트를 통과하지 않으면 작동이 되질 않습니다. 케이투는 이 제약 조건을 이겨냈기 때문에 한국의 대표 화기가 된 것입니다. 또한 쏘기 쉽다는 점 역시 케이투가 자랑하는 장점입니다. 케이투가 사용되기 전 엠십육 소총이 한국에서는 보편적으로 쓰였는데요. 엠십육의 경우 가늠자를 보고 맞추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케이투는 직관적인 가늠자가 있기에 쏘는 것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엠 십육의 경우 경착하기 위한 개머리판을 접을 수가 없어 총을 쥐고 이동할 때 그 무게와 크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껴야 했는데요. 케이투는 개머리판을 접을 수 있기에 편의성 면에서 훌륭합니다. 고장나지 않는다는 점에서도 케이투는 제 밥값을 톡톡히 하는데요. 전쟁 지역이나 야전에서 자주 활용되는 총기의 경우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총을 잘 사용할 수 있어야만 소총으로서 제 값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손질을 덜 하고도 제 성능을 낸다는 점에서 케이투는 다른 돌격 소총들에 비해 관리가 쉽고 전투 시 적은 노력으로도 놀라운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탁월합니다. 한국에서는 너무나 당연히 느끼지 못했던 이런 장점들을 외국에서는 실전에서 느꼈기에 많이 소비되는 것 같습니다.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되는 가스 조절기 역시 최근에는 개선돼서 예전과 같은 불편함이 없다고 하는데요. 스프링 구조를 개선해서 잘 빠지지 않도록 설계를 다시 했기에 큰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현대전을 상정해 여러 부품도 부착할 수 있게 개량된 케이투 시원 제품도 나와 많은 외국인들이 실사용에 감탄을 금치 못한다고 합니다. 루프탑 코리안들이 사용하는 것을 봤다. 정말로 놀라운 성능이었다라는 반응을 케이투 소총 리뷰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로스앤젤레스 폭동 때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싸웠던 한국인을 지칭하는 단어가 바로 루프탑 코리안입니다. 실제로 케이투 소총을 들고 로스앤젤레스 폭동 때 용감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 유명세를 타기도 했습니다. 위기의 상황에서도 놀라운 성능으로 한국인들을 보조해준 케이투에 많은 외국인들이 좋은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많은 외국인들 뇌리에 깊게 각인된 케이투 소총, 좋은 성능의 케이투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든든한 동반자로 역할을 이어가길 바라며 한국의 소총 제조 기술이 세계에 많이 알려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동영상은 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에서 제작하여 게시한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전쟁 중에